이중회장 냥냥이.
옛날에는 공기도 더 맑고 깨끗했어. 당연히 바닷물도 지금보다 훨씬 깨끗했어. 그러니까 내 말은 우리 모두 지구를 위해서 더 노력해야 한다는 거야.
아, 어제 먹었던 피자가 아직도 생각난다봉. 진짜 맛있었다봉. 그런 피자를 매일 먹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봉.
내가 어제 물질 연습을 하는데 엄청 커다란 문어가 가까이 오는 걸 봤당. 그래서 문어를 막 잡으려고 하는데 아니 그 문어가 먹물을 뿜는 거당. 하지만 난 잽싸게 피해서
응?
에?
응?
에?
응? 응?
<laughs>
<laughs> 문어는 잡기 힘들지. 생각보다 엄청 빠르잖아. 게다가 먹물 때문에 앞이 잘 보이지도 않으니까 아차하는 순간에 도망간단 말이야.
지구를 지키는 거 진짜 중요하다봉. 그래서 난 쓰레기를 줍는다봉. 이대로 지구를 그냥 두면 큰일 난다봉.
어제 그 피자 맛있긴 했당. 하지만 난 해산물 피자가 더 좋당. 해산물 많이 잡아서 피자 만들면 좋겠당.
<laughs> 헤, 이거 우리가 너무 떠들었나?
그런데 냥냥이는 왜 말을 잘 안 할까봉? 나는 그게 궁금하다봉. 호꼬는 아직 어려서 말을 잘 못하지만 냥냥이는 길게 말하는 걸 본 적이 없다봉.
냥냥이는 원래 과묵하잖아. 수다 떠는 걸 안 좋아할 수도 있당.
하긴 냥냥이가 엄청 떠드는 건 왠지 상상이 안 된다봉.
냥냥이는 신중한 성격이라 딱 필요한 말만 하는 거지. 그렇지?
에?
자, 역시 주변의 쓰레기를 청소하면 마음까지 개운해진다봉. 오늘도 보람찬 하루였다봉.
그러니까 문어 잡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냥.
어? 누가 이렇게 떠드는 거지 봉? 궁금하다봉. 에?
내가 또 재밌는 얘기 해줄까냥? 지구는 말이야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다냥. 지금보다 기온이 더 올라가면 지구는 사는 생물들은 다 멸종할 거다냥. 지금도 엄청 더운 데다가 비가 많이 내리는 곳도 있다고. 북극엔 빙하가 녹고 있고 아무튼 자연이 이상해지고 있다냥. 그게 모두 지구온난화 때문이라는 사실 너희 몰랐겠지냐? 이모는 다 알고 있다냥.
응, 응, 응.
피자란 음식 먹어봤냐? 그게 참 맛있다냥. 하지만 진짜 맛있는 피자는 이것저것 재료만이 올라온 게 아니란 것을 알아야 한냥. 화덕에 구워서 도우는 바삭하고 토핑이 신선한 재료 넣은 게 진짜 훌륭한 피자란 말씀. 그런 피자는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다냥. 어때? 너희도 그런 피자 먹고 싶지 않나?
먹고 싶어.
먹고 싶어.
냥냥이는 과묵한 게 아니었다봉. 엄청 수다스러운 고양이다봉. 혹시 냥냥이는 이중인격 고양이가 아닐까봉? 정말이다봉. 냥냥이가 다른 고양이를 모아놓고 엄청 시끄럽게 떠들고 있었다봉.
에이, 과묵한 냥냥이가 그럴 리 없잖아.
맞당. 냥냥이가 수다를 떤다니 상상할 수 없당.
와, 답답하다봉. 내 눈을 똑똑히 봤다봉.
낮잠 자다가 꿈이라도 꾼 거겠징.
나 낮잠 안 잤다봉. 쓰레기를 줍고 왔다봉. 그러다가 냥냥이를 봤는데 <laughs> 왠지 냥냥이가 무섭다봉.
냥냥아, 아까 낮에.
으악! 아, 아니다봉. 내가 잘못 본 것 같다봉.
그렇지. 냥냥이가 수대쟁이일 리 없당.
으아!